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나침반이 되어줄 명언들. 전문가 칼럼. 인생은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지를 정하고 나아가지만 예측 불가능한 파도와 폭풍우를 만나 방향을 잃기도 합니다. 삶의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울 때 우리는 어디에서 길을 찾아야 할까요? 저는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갈림길에서 지혜를 얻고 용기를 얻었던 명언들을 소개하며 여러분이 삶의 나침반을 찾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칼럼을 통해 여러분은 명언 속에 담긴 깊은 통찰력을 발견하고 자신만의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일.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호기심은 인간의 본성이며 끊임없는 질문은 세상을 이해하고 탐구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세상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 상대성 이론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끊임없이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살아가는가? 나는 어디로 향하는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하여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문제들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삶의 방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례 일. 스티브 잡스는 왜 컴퓨터는 이렇게 복잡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개인용 컴퓨터를 개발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질문과 혁신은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이. 우리의 두려움의 대부분은 상상의 산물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두려움은 우리를 움츠러들게 만들고 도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하지만 셰익스피어의 말처럼 우리가 마주하는 두려움의 대부분은 실체가 없는 상상의 산물일 뿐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어쩌지? 다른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쩌지? 와 같은 두려움에 갇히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사례 이. 에이브러햄 링컨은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여 마침내 미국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넘어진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실패다. 라는 말을 남기며 두려움을 극복하고 끊임없이 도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삼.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것이다. 공자. 인생은 성공과 실패의 연속입니다. 누구나 실패를 경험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패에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공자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을 강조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고 배우는 과정을 즐겨야 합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경험은 앞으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사례 삼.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단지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라고 말하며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은 마침내 인류에게 빛을 선물했습니다. 사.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미래의 어느 시점에 도달해야 얻을 수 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르케스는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삶의 여정 그 자체라고 말합니다. 현재에 집중하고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행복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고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례 사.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 장애를 극복하고 작가이자 사회운동가로 활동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보이거나 만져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며 삶의 여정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오. 타인에게 친절하라. 플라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플라톤은 타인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행복한 삶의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도우며 살아갈 때 우리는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눔과 봉사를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더불어 살아가는 기쁨을 경험해야 합니다. 사례 오. 마더 테레사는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하는 일은 바다에 물 한 방울을 더하는 것과 같지만 그 한 방울이 없다면 바다는 그만큼 줄어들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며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육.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다. 존 러스킨. 긍정적인 생각은 중요하지만 생각만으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러스킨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웠다면 주저하지 말고 행동해야 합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례 육. 넬슨 만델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에 맞서 싸운 혁명가입니다. 그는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혔지만 석방 후에도 평화적인 방법으로 민주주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맺은 말. 삶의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울 때 마치 짙은 안개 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어 막막하고 심지어는 삶의 의욕마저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나침반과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그 나침반이 되어줄 명언들을 소개했습니다. 이 명언들은 단순히 멋진 문장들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험난한 파도를 헤쳐나가는 동안 깨달은 지혜와 용기의 결정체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 세상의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그의 말처럼 우리도 삶의 방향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세상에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우리를 옭아매는 두려움의 실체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의 말처럼 우리가 마주하는 두려움은 대부분 현실이 아닌 상상 속의 허상일 뿐입니다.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공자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삶의 지혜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겸손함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인해지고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는 행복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삶의 여정 속에 존재합니다. 현재에 충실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플라톤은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고 서로 돕고 살아갈 때 우리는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과 소통하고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존 러스킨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아무리 훌륭한 생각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행동할 때 우리는 비로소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명언들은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제시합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길을 잃었다면 이 명언들을 떠올려 보세요. 마치 등대의 불빛처럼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줄 것입니다. 명언들을 삶의 지침으로 삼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만의 삶의 방향을 개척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삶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